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서울 구로구 가리봉동에 있는 3룸 복층 현장입니다. 16층 86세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실입주금 8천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분양가격 4억 중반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7호선 남구로역과 가산 디지털 단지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넓은 안방이고요. 풀옵션 현장입니다. 메인 화장실입니다. 복층인데요. 복층에 있는 안방입니다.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6칸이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걱정 없는 현장이고요. 남부순환도로 인접해 있는 복층 현장입니다. 가리봉동이나 구로동에서 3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